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오산에 사는 심성희라고 합니다.
저희 엔픽플하고 홀인원을 어떻게 해서 알게 되신 건가요?
처음에 변기수하고 홍인규 골프TV 유튜브 제가 많이 보거든요. 골프 채널. 거기서 처음 알게 됐어요.
저희 엔픽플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처음에 제가 이거 홀인원 계속 보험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그 2,000원, 월 2,000원에 홀인원 200만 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준다고 해가지고 굉장히 획기적이다, 좋다 생각하고 바로 가입을 했고 저희 그 골프 모임에 회원들한테 굉장히 많이 소개를 했거든요. 그래서 가입 많이 하셨고 그래서 뭐 하고 싶은 말은 이런 게 계속 그 활성화가 돼서 더 많이 상품도 많이 주고 상금도 많이 주고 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